우리의 삶은, 우리의 하루는 눈을 뜨며 시작됩니다. 모두가 밝은 세상과 마주하며 매일을 시작하길 바라는 마음. 그 마음이 한국실명예방재단의 길이 되었습니다. 한국실명예방재단은 1973년 나라가 경제개발에 몰두하던 시절, 돌봄의 사각지대에 있던 이들을 위해 뜻있는 안과 의사들이 모여 한국실명예방협회를 창립하며 시작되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빛을 되찾게 해준 무료 안검진과 개안수술. 그것이 희망의 빛을 지키는 첫걸음이었습니다. 1988년 한국실명예방협회는 한국실명예방재단으로 거듭나며 더 큰 도전을 이어갔습니다. 정부 지원, 기업과의 업무 협약, 후원자님들의 따뜻한 마음과 함께 전국적 네트워크를 활용해 국민의 눈 건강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국실명예방재단은 어린이와 어르신을 대상으로 실명 예방에 있어 가장 중요한 눈 건강 증진 교육부터 저시력인을 대상으로 상담과 시기능 재활 훈련, 저시력 보조기구 대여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안과 의사를 포함한 이동 검진팀을 구성하여 전국의 안과 취약 지역을 찾아가 무료 안과 정밀 검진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경제적 문제로 수술을 받지 못하고 있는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눈 의료비를 지원하여 시력을 증진시키고 삶의 질 향상에 앞장서고 있으며 1975년 국제실명예방협회에 가입하고 캄보디아, 베트남 등 해외 저개발국 국제의료 지원 사업으로 영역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인류의 눈 건강 증진을 위해 끊임없이 달려온 한국실명예방재단. 우리는 계속 나아가겠습니다. 50년이 넘도록 쌓아온 경험과 믿음을 바탕으로 내일 더 밝은 세상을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어제를 통해 내일을 비추고 오늘의 발걸음이 희망의 빛이 되기를, 국민 모두가 밝게 보고 건강한 눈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한국실명예방재단이 함께하겠습니다. 당신의 눈, 희망의 빛, 다 함께 밝게 보는 세상을 위해 한국실명예방재단.